2022년 12월 곧 13년 만에 아바타2가 개봉하는데요. 오늘은 개봉 대비 아바타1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바타는 2009년 타이타닉 터미네이터 감독으로 유명한 제임스 카메론이 만든 SF 영화입니다. 보통 아바타는 인터넷 채팅이나 게임 등에서 사용자가 자신의 역할을 대신하는 존재로 내세우는 캐릭터를 뜻하는데요. 영화 아바타에서도 인간을 대신해 나비족으로 위장한 주인공의 스토리로 펼쳐집니다. 아바타는 당시 우리나라에서 1300만 명이 넘는 관객을 동원했고 각종 패러디를 불러일으키는 등 화제가 되었으며 북미에서는 현재까지도 역대 4위 흥행을 기록 중입니다. 무엇보다 영화 아바타의 특징으로는 컴퓨터 그래픽과 3D 상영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당시 저 역시 3D 안경 쓰고 아바타를 보며 오화를 남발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이번 아바타2에도 기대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 아바타1의 스토리를 알아볼까요?
스토리 요약.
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된 전직 해병대 출신인 주인공 제이크는 수술비를 벌기 위해 죽기 전 형이 일하던 기업에 고용돼 판도라라는 행성으로 오게 됩니다. 제이크의 쌍둥이 형이자 과학자인 토미가 사고로 죽게 되어 그와 유전자가 일치하는 제이크가 일하게 된 것인데 오직 같은 유전자만이 아바타 조종이 가능하기 때문이었죠. 여기서 아바타라 인간과 판도라에 살고 있는 원시의 개종족 중 하나인 나비족의 DNA를 섞어 만든 캐릭터로서 인간의 신경으로 움직임 조작이 가능해 이것을 조종하는 사람을 아바타 조종사라 불렀습니다. RDA라는 이 회사는 제이크를 포함한 많은 용병들과 과학자들을 고용하고 판도라에서 투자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판도라에 있는 언옵타늄이라는 광석의 가치가 킬로그램당 2천만 달러의 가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언옵타늄의 자원이 나비족이 살고 있는 곳에 묻혀 있었고 기업은 나비족을 설득하여 이주시키기 위해 친화적인 방향으로 언어도 가르치고 교육을 제공하였지만 나비족은 이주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한편 그레이스 박사 밑에서 아바타 조종 임무를 맡은 제이크는 처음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에 아바타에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용병의 수장이던 쿼리치 대령이 제이크에게 접근하였고 나비족에 대하여 자신에게 따로 보고하라는 명령과 임무 완수 시 다리 치료를 보장한다는 보상을 약속합니다. 그 후 그레이스 박사 일행과 함께 연구를 위해 판도라 숲으로 간 제이크는 외계 생명체를 만나 도망치게 됩니다. 겨우 탈출했지만 홀로 남게 된 제이크는 야생에서 혼자 생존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나비족인 네이티리가 수상한 인물인 제이크를 발견해 죽이려 하지만 해파리같이 생긴 생명의 씨앗이 살려주는 게 어떻냐고 무언의 행동을 합니다. 혹시라도 무언의 행동을 못 알아들었을까봐 확실하게 알려주는 생명의 씨앗의 활약으로 결국 네이티리는 홀로 남겨져 위기에 처한 제이크를 도와줍니다. 제이크는 네이티리를 따라 나비족이 있는 곳으로 오게 되었고 네이티리의 약혼자이자 미래의 족장이었던 즈테이는 그를 죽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결국 그를 향후 심판하기 전에 일단 먹여주고 재워주고 가르쳐주면서 심판하겠다며 제이크를 교육시킵니다. 현실로 돌아온 제이크는 자신이 나비족에 들었다고 여기저기 자랑을 하며 자신의 입지를 확인시킵니다. 문제는 엄청난 양의 언옵타늄은 핵심인 신성한 나무 밑에 저장되어 있었고 언옵타늄을 얻기 위해 최악의 경우 나비족을 죽일 생각을 하지만 그 전에 좋은 수를 생각해내라고 제이크에게 말합니다. 제이크는 쿼리치 대령에게 수시로 보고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그레이스 박사는 할렐루야 산으로 이사를 합니다. 나비족으로서 훈련을 잘 수행하고 교감하던 제이크는 마침내 젊은 전사의 필수품과 의뢰인 이크란이란 새를 얻기 위해 젊은 전사들과 이크란 둥지로 가고 마침내 이크란을 얻습니다.
그레이스 박사는 영혼의 나무에 접근해서 샘플을 얻고 싶어 하지만 그곳은 외부인 금지라 쉽지 않습니다. 이크란을 타고 훈련하던 제이크는 토르크라 불리는 전설의 새의 습격을 받았지만 피하는 데 성공합니다. 보고가 밀리자 퀴리치 대령이 제이크를 찾아왔고 수술을 승인받았으며 임무를 종료하라고 말하지만 제이크는 마지막 관문인 어른이 되는 의식까지 끝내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이크는 부족의 일원으로 인정받습니다. 어른이 되자마자 제이크는 조상들이 살아 숨쉬는 우트라야모리크나무에서 네이티리와 기도도 하고 키스도 하고 딴 것도 합니다. 그들은 평생 함께하기로 약속하지만 다음날 기업의 군대가 그곳을 쳐들어와 부수기 시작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 군대와 대립하는 제이크였고 그 사실을 알게 된 기업도 화가 납니다. 나비족은 기업과 전쟁을 준비하였고 나비족과 군대의 갈등 속에서 제이크는 막아보려 했지만 네이티리와 짝을 이룬 사실을 알게 된 찌테이가 제이크를 죽이려 합니다. 하지만 찌테이를 제이크가 때려잡고 부족들 앞에서 모든 사실을 고백하려 하지만 군대가 제이크 기지로 찾아와서 제이크랑 그레이스 박사의 아바타 연결을 끊습니다. 이에 나비족에게 정체를 걸리게 된 제이크를 찌테이가 죽이려 하지만 네이티리가 이를 막습니다. 그레이스 박사는 파커를 설득하려 했지만 군대는 말을 듣지 않고 결국 침략을 준비합니다. 끈질긴 설득에 파커는 마지막으로 1시간 설득할 시간을 주고 제이크는 나비족에게 돌아갑니다. 나비족에게 제이크는 상황을 설명하고 자신이 받은 임무를 고백하지만 나비족은 도망가지 않고 맞서 싸우려 합니다. 이내 군대는 나비족이 있는 곳까지 쳐들어왔고 엄청난 전투력의 차이로 나비족은 일방적으로 공격당합니다. 결국 군대의 공격에 홈트리는 쓰러지고 군대는 돌아갑니다. 또한 추장인 에이투카는 죽음을 맞습니다. 기업은 제이크와 박사를 복귀시켰고 결국 나비족은 거주지를 버리고 다른 곳으로 떠나며 제이크 일행은 감옥에 갇힙니다. 갇힌 제이크 일당은 탈출에 성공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레이스 박사가 총에 맞습니다. 제이크 일행은 기지를 옮겨서 나비족에게 해야 합니다. 나비족에게 신뢰를 얻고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제이크는 전설의 새 토르크를 잡은 후 나비족에게 갑니다. 화가 났던 네이티리는 토르크를 보자 제이크에 대한 화가 풀립니다. 찌테이도 토르크를 타고 온 제이크를 인정하고 제이크는 그레이스 박사를 살려달라고 부탁합니다. 박사를 살리기 위해 에이와에게 부탁하지만 박사는 에이와는 존재한다는 유언과 함께 죽게 됩니다. 분노한 제이크는 군대와 맞서자고 나비족에게 말하고 여러 부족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 사실을 눈치챈 군대는 선제 공격을 할 계획을 짭니다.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전투에서 제이크는 에이와에게 도와달라는 기도를 전합니다. 그렇게 전투는 시작되었고 나비족은 열심히 싸우지만 전력 차이가 너무 큰 만큼 또다시 부족은 무너지며 이 과정에서 찌테이도 죽음을 맞습니다. 나비족이 밀릴 때쯤 제이크의 기도를 들어준 에이와가 판도라의 외계 짐승들을 이용해 도와줍니다. 공습에 무너진 퀴리치 대령이 제이크 기지를 발견하고 네이티리는 기지를 지키기 위해 퀴리치 대령과 싸웁니다. 싸움에서 패한 네이티리를 퀴리치가 죽이려는 순간 제이크가 나타나 다시 한번 퀴리치와 싸웁니다. 대령이 기지를 부수고 제이크를 죽여려 하는 순간 네이티리의 화살이 퀴리치에게 꽂힙니다. 제이크도 죽을 뻔했지만 네이티리가 그를 구해줍니다. 전투는 나비족의 승리로 끝이 나며 인간들은 판도라를 떠나게 됩니다. 이후 제이크와 그의 아바타가 에이와에게 가서 합성을 시도하고 합성은 성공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스토리 내용을 짧고 쉽게 설명하려다 보니 다소 왜곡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은 유의해 주셨으면 하며 아무래도 본 영화의 상영 시간이 150분이 넘는 만큼 다루지 못한 내용들도 너무 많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아바타를 한번 꼭 보시거나 다른 영화 리뷰를 해주시는 분들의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아바타는 대단히 어려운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높은 완성도와 영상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점이 아바타2도 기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요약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